새 마음 새 뜻으로 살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. 잠깐 카메라 좀 꺼봐요. 아, 못해 먹겠네. 아. 말 시키지 마!
아니, 야, 아니야, 얘기하잖아.
제가 수분 보충 좀 해드릴게요. 가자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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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아! 어머, 어머, 어! 아, 저 이거.
혹시 평택이 동물 좋아하세요?
항상 동물을 사랑하고 저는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을 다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 어머, 저 뭐야? 어머, 이 빗자루가 걸어다니 뭐야 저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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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 터널 안으로 다람쥐도 있어요. 여기가 새들이 있는 곳이고요. 이거는 이제 닭 모이인데 저기다가 닭 모이를 주시면 되세요.
큰일이다. 하는 말 들으셨어요? 한 달이 넘게 품은 알이 지 알이 아니고 오리 알이었대. 어휴, 어쩜 좋아. 아유, 그니까 제주도 여행 갔다 온 날에 그 알이 바뀌.
여기가 나비곤충 생태학습장이에요. 여기서도 일을 할 건데 뭐 하세요?
아니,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려야지.
저기 뭐 하세요?
그치, 그치.
평택씨, 우리 일해야죠.
아, 나 얘기하잖아.
우리 지금 일해야 돼요. 일이 먼저예요, 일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라? 뭐야, 여기 어디예요?
여기는 나비곤충 생태학습장이에요.
근데 있잖아요. 아까 제가 이제 닭들이랑 공작들이랑 오리 친구들을 만나고 왔잖아요. 그 중에 한 마리라도 여기로 오면은 그 친구들한테는 약간 뷔페 온 거네요.
안 되죠.
우와, 장수풍뎅이다. 어. 야, 너 오랜만이다. 저기 이제 평택항에서 이제 그때는 거기가 허벌판이었어. 할 때 같이 벽돌 나르고 그러면서 같이 고생했던 앤데, 야, 난 너 그때 필러 먹고 죽은 줄 알았어.
평택이도 곤충이었어요?
곤충이었겠어요? 저는 세상 만물이랑 다 교감을 하는 사람이에요. 야! 이 못된 거 너 나와! 너, 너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. 번데기 시절에 힘들었던 일 회상하면서 저는 그제 심리 상담도 해드리고 타로도 봐드리는 그런 공부하는 학생이에요. 어, 그랬구나. 같이 자란 형제가 있는데 지가 호랑이인 줄 안대.
호랑나비랑 좀 친해 보이시는데 호랑나비 춤 한번 춰주시죠.
차! 자, 호랑나비 후! 후! 후!
한 마리가.
한 마리가 후후!
마지막으로 여기가 토끼 생태 학습장이에요.
아, 여기 안에 토끼가 있다는 건데 제 토끼가 울음소리가 저래요?
뭐, 아, 뭐야, 거위 아니요.
네, 아니 이거는 토끼랑 거위랑 같이 지내고 있어요. 거위가 지금 뭐래요?
이렇게 찾아오는 거 안 했으면 좋겠대요.
어, 아버지!
아니, 뭐야?
어, 저희 평가표 전달.
아, 업무 능력 이 점.
교감력 사 점, 청결도 오 점, 수분 함량 too much 칠 점.
오늘의 평가. 평택이는 잘생겼다. 그래, 이렇게 내 진면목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다니까.
평택이 오늘 여기 체험해봤는데 오늘 어땠어요? 느낀 점.
생태원에 있는 나비, 다람쥐, 오리, 공작, 뭐 기타 여러 동물들의 어떤 인생사를 들어볼 수 있어서 굉장히 감명을 많이 받은 하루였습니다. 야, 너 요즘 평순이 소식 아는 거 있냐? 아, 나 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난 알 수가 없어요. 얘 어디 전화해볼까? <clears throat> 일단 끊어봐봐. 어, 여보세요. 평...
뭐요?
끊어? 야!